자, 우리 친구들 지금 무슨 시간일까요? 무슨 시간이라고요? 맞아요. 말씀 시간이에요. 말씀 시간이에요. 자, 오늘 제목 함께 볼게요. 오! 한번 읽어볼까요? 말씀, 개혁의 기초. 제목은 조금 어렵지만 우리가 말씀을 들으면서 함께 알아가 보면 어렵지 않을 거예요. 오늘 말씀 본문을 같이 읽어볼까요? 왕은 성전 기둥 곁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맺었습니다. 그는 여호와를 따르고 여호와의 계명과 규례와 율법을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지키기로 결심했습니다. 약속했습니다. 그는 또 그 책에 적혀 있는 언약의 말씀을 다 지키기로 약속했습니다. 모든 백성도 그 언약을 지키기로 약속했습니다. 열왕기하 23장 3절 말씀. 아멘. 좋아요. 와, 엄청나게 긴 본문 말씀이었는데 우리 친구들이 너무 잘 읽어줬어요. 전도사님이 한 퀴즈를 준비했는데, 자, 귀를 쫑긋하고 잘 들어보세요. 지우가 귀가 엄청 밝은가 봐요. 가장 먼저 들었어요. 무슨 소리 같아요? 맞아요. 바로 새소리예요. 자, 하나 더 있어요. 잘 들어보세요. 혜인이 뭐라고요? 오! 좋아요. 전사님 이게 딱 두 개 있네요. 지우, 가장 빨랐던 지우와 가장 빨랐던 혜인이. 좋아요. 방금 소리는 바로 바람 소리였어요. 우리 아쉽지만 퀴즈는 두 개, 딱 두 개가 있네요. 이렇게 우리가 소리는 뭘로 들을 수 있어요?
맞아요. 귀를 쫑긋하면 소리를 들을 수 있어요. 이것처럼 시끄러워요. <laughs> 자, 이렇게 귀를 쫑긋하고 무언가를 들어야 하는 이야기가 오늘 성경에서도 나온대요. 어떤 소리인지 그리고 누가 쫑긋해서 듣는지 함께 알아가 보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 이전에 들었던 이 왕 기억나나요? 오! 맞아요. 세 번째 왕 은찬이도 맞았고 솔로몬도 지우가 잘 맞췄어요. 어떻게 이렇게 잘 기억하는지 너무너무 신기하네요. 자, 우리 친구들이 너무나도 잘 기억하고 있는 이 솔로몬 왕. 처음에는 하나님 앞에 겸손했고 하나님이 맡겨주신 백성들을 잘 다스리고자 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저에게 이것을 주세요 라고 기도했어요. 뭐였을까요? 머리에 똑똑해지는 거예요. 이게 있으면 맞아요. 지혜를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그런데 솔로몬 왕이 하나 실수한 게 있었어요. 바로 다른 우상을 섬기는 이방의 다른 나라에 있는 여자들을 아내로 맞이한 거였어요. 그렇게 다른 나라에 있는 우상이 이스라엘 나라에 들어오게 되면서 이 아내들을 맞이했고 이런 우상들이 이스라엘 나라에 들어오게 되면서 하나님이 너무나도 속상하셔서 솔로몬아 너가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하셨지만 솔로몬이 들었을까요? 듣지 않았을까요? 듣지 않았어요. 맞아요. 자, 이렇게 듣지 않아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지금은 이스라엘 나라가 하나이지만 너가 우상을 섬긴 벌로 이스라엘 나라는 두 개가 될 거야. 그리고 너의 아들은 이 작은 남유다를 섬길 거고 그리고 너의 신하가 이 북이스라엘을 섬기게 될 거야 라고 말씀하셨어요. 오늘 이야기는 바로 이 남유다에서 일어나는 이야기예요. 어디에서 일어나는 이야기라고요? 남유다에서 일어나는 이야기예요. 자, 남유다의 여러 왕들이 다스렸는데 이 왕의 이름은 요시야예요. 뭐라고요? 맞아요. 이 왕은 하나님 앞에 정직했고 하나님만을 섬기는 왕이었어요. 그런데 요시야의 아빠와 또 이 아빠의 아빠 할아버지가 모두 다 왕이었는데 이 전에 있었던 왕들은 하나님만 섬기지 않았어요. 그러면 무엇을 섬겼을까요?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을 섬겼어요. 그리고 이 앞에 있었던 모든 왕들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우상을 섬기는 것을 더 좋아했어요. 자, 다른 우상을 섬기니까 하나님을 섬겼던 이 성전은 아무도 찾지 않게 되었어요. 오랜 시간 동안 하나님을 섬긴 이 성전이 혼자 있고 버려지게 되었어요. 어느 날 요시야 왕이 길을 걸어 다니다가 성전을 보게 되었어요. 보니까 성전이 어때요? 깨끗해 보여요? 아니면 더러워 보여요?
맞아요. 성전은 이곳저곳이 부서져 있고 더러워졌어요. 아무도 성전을 아끼지 않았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지 않았기 때문에 성전에 방문하지도 않았어요. 이 모습을 본 요시야 왕은 너무 마음이 슬퍼서 대제사장인 힐기야를 불렀어요. 그리고 당신은 가서 저곳에 성전을 고치고 깨끗하게 해주세요 라고 이야기했어요. 자, 이 대제사장 힐기야라는 사람이 성전을 열심히 사람들과 함께 고치고 있었는데 뭐를 발견한 것 같아요. 여기 보니까 친구들 이거 보여요? 이게 뭔지 전도사님도 궁금한데, 자, 이 힐기야가 발견한 거를 펼쳐서 보니까, 읽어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적혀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완전히 잊고 살았는데 성전을 고치다가 대제사장 힐기야가 발견하게 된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발견하게 되다니 바로 요시야 왕에게 알려드려야겠어 하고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해 주게 돼요. 이렇게 요시야 왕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니까 요시야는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가 지켜야 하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잊고 살았구나. 우리 조상들이 하나님 앞에 큰 죄를 지었어. 아마 하나님이 엄청 화가 많이 나셨을 거야 라고 생각했어요. 너무너무 슬퍼서 이때는 너무너무 슬프면 옷을 찢으면서 울었어요. 이렇게 울다가 요시야 왕이 이렇게 생각했어요. 나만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게 아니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듣고 기억하고 지킬 수 있도록 해야겠어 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았어요. 여러분 여기로 모이세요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읽어주었어요. 그리고 요시야 왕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요 반응했을까요? 아니면 저는 여전히 우상을 섬길 거예요 라고 했을까요? 1번, 2번. 맞아요. 1번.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백성들은 앞으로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결심하고 또 하나님 앞에서 약속했어요. 이렇게 요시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남은 모든 시간들 동안 하나님만을 섬기려고 마음을 다짐했어요. 그리고 하나 더. 원래 이스라엘 나라에 있었던 우상들이 있죠. 요시야 왕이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여러분들이 섬기는 모든 우상을 이 성전 안으로 가져오세요 라고 했어요. 그리고 그 우상들을 어떻게 했냐면 이 예루살렘 바깥에서 모두 불로 태웠어요. 더 이상 우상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만 마음에 간직하기로 결심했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간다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가 꼭 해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는 먼저 그 말씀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귀로 들어야 해요. 자, 말씀을 듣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첫 번째, 하나님, 내일은 주일이에요. 내일 유치부 예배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건데 말씀을 잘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고 들을 수 있는 마음을 주시기를 하나님께 먼저 기도해야 해요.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유치부 예배에 오기 전에 기도해 볼 수 있나요? 좋아요. 기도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잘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고 해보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한번 다음 주에 전도사님 한번 물어볼게요. 자, 두 번째, 교회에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요. 이렇게 매주 주일마다 우리 친구들처럼 예배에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건강하고 바르게 들을 수 있는 곳이 바로 교회예요. 이렇게 매주 말씀을 듣고 또 마지막으로는 그 말씀을 마음에 간직하는 거예요. 마음에 간직한다는 것은 그냥 듣기만 하는 게 아니라 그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을 말해요. 우리 친구들 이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나요? 좋아요. 정말 살아갈 수 있나요? 좋아요. 우리 친구들이 벌써 이거는 하고 있네요. 말씀을 듣기 전에 하나님 잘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라고 하는 것과 또 하나님 제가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고 기도하는 연습을 계속해서 해가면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도와주실 거예요. 자, 오늘의 말씀을 잘 들었나요? 우리의 마음에 다짐을 가지고 오늘 요시야 왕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말씀만 지킬게요, 따를게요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함께 고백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같이 외쳐볼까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래요. 좋아요. 정말 하나님의 말씀만을 따라 살고 싶은 친구들은 아멘이라고 해볼까요? 아멘. 좋아요. 와, 은찬이가 엄청나게 마음에 이렇게 다짐한 것 같아요. 오늘 말씀 잘 들었는지 우리가 퀴즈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오세반 준비됐나요? 준비됐나요? 좋아요. 하나님의 성전을 고치고 말씀 따라 살려고 다짐한 이 왕의 이름은, 이 왕의 이름이 무엇이었을까요? 1번 솔로몬, 2번 요시야, 3번 다윗. 스루! 바로 2번 요시야라고 해나와. 좋아요. 정말 하나님의 성전을 고치고 말씀을 따라 살려고 한 이 왕이 요시야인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하나, 둘, 셋, 정답!
와, 우리 친구들이 처음 들었을 왕의 이름인데 너무 잘 기억했어요. 자, 그 다음 우리 6세반도 잘 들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6세 어디에 있죠? 좋아요. 함께 문제 볼까요? 오늘 성경 이야기는 어떤 나라에서 일어났나요? 자, 1번 한국, 2번 천국, 3번 남유다. 은찬이 뭐라고요? 남유다. 정말 남유다에서 일어난 이야기였는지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정답! 와, 어려운 나라 이름이었는데 우리 친구들이 너무 잘 기억했어요. 남유다에서 일어났던 일이었어요. 우리 7세반은 어디에 있죠? 오, 좋아요. 자, 우리 문제 한번 볼게요. 대제사장이 성전을 수리하다가 무엇을 발견했나요? 이게 무엇이었죠? 자, 1번 하나님의 말씀이 적힌 율법책, 2번 보물, 3번 공룡. 헉! 대제사장이 무엇을 발견했죠? 예림이 처음부터 바로 딱 1번이라고 정답을 맞췄는데 정말 1번 하나님의 말씀이 적힌 율법책을 성전에서 발견했는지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정답! 맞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적힌 율법책을 발견했어요. 그리고 그 율법책을 요시야 왕이 받았을 때 어떻게 했었나요? 슬퍼했나요? 기뻐했나요? 맞아요. 왜 슬퍼했죠? 그 말씀대로 백성들이 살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슬퍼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또 마음에 간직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다짐하고 또 정말 그렇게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원해요. 자, 그렇다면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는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리 기도할 때 두 손은 모으고 두 눈은 감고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매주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우리를 교회로 인도해 주셔서 감사해요. 날마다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좋아요. 와.